평균.
연매출로 한 이억 이쪽 저쪽 합니다.
이야, 연매출 이억.
네, 근데 그렇게 큰 건 아니라서
어, 한 달에 본인이 예를 들어 인컴으로 뭐 가져간다고 하면 한 오백 정도 남으셨어요?
오백에서 팔백.
오백, 팔백.
네.
안녕하세요, 링크맨 조피디입니다. 오늘은 사실 이 두 권의 책의 저자기도 하세요. 예, 나는 스타벅스보다 작은 카페가 좋다. 그리고 두 번째 책은 작은 가게 성공 매뉴얼. 어, 이 책의 저자이시기도 하고요. 커피숍, 음식점 이 두 아이템의 사실 사장님이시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 조성민 저자님은 대표님 또 만나보시면 정말로 재주가 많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창업에 대한 노하우, 뭐 고객과 관계 맺기, 그리고 뭐 매출 올리기, 궁금하셨던 것들. 요즘에 너무 불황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올 상반기에 코로나 때문에 음식 사업 하시는 분들은 정말 힘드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어, 올 봄을 어떻게 잘 넘기셨는지 그런 얘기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대전에서 살고 있는 조성민 바리스타입니다. 저는 아까 소개해드렸던 두 책의 저자이고요.
네.
카페 허밍의 오너 바리스타이고 음. 커피를 한 지는 이제 십 년 차가 돼가고 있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이렇게 흔들리는 커피숍 폐업률 육십육 점 팔육 퍼센트라는데 십 년 내 최고래요.
네.
이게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구일자 기사예요. 코로나 한창일 때.
네. 네.
이거에 대해서 우리 또 오너바리스타이자 대표로서, 커피숍 대표로서 또 어떻게 생각하셔요?
네. 그렇죠. 이게 이제 제가 커피를 시작할 때도, 그러니까 아르바이트를 할 때도 십 년 전에도 똑같은 기사가 똑같이 나왔거든요.
네.
이 수치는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저는 확신할 수 있는 게 십 년 뒤에도 똑같이 나올 거예요.
아, 네.
분명히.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카페를 창업을 하고 또 폐업을 하고 이러는데, 이제 폐업하는 거는 되게 안타깝지만 자료를 보면은 삼 년 이내에 가장 많이 한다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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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그러면 좀 쉽게 생각해서 그냥 삼 년을 넘게 하시면 <laughs> 이제 되지 않을까 약간 이런.
예. <laughs> 어, 삼 년만 넘어라.
근데 그렇죠. 그게 왜 그러냐면 제- 왜 삼 년 안에 폐업을 가장 많이 하냐면 그냥 어떤 프로세스적으로 봤을 때 저희가 임대차 계약을 하면 이 년을 하잖아요.
어. 음. 음. 아, 그쵸.
그럼 이 년을 했는데 생각보다 기대만큼 매출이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커피숍은 특히나 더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는 고객들 쌓아나가야 되는데 이제 이 년 정도면 이제 막 그 씨앗을 심고 이제 파릇파릇 자라고 있을 때거든요.
어. 음. 그렇죠. 음. 음.
근데 그 다음에 아, 그럼 일 년만 더 해보자 해서 이제 이 년을 하고 일 년 더 연장 계약을 했는데 그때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오면 보통 폐업을 하시고 다른 아이템으로 넘어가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럼 또 그 아이템도 또 폐업률이 또 그만큼 증가할 수 있고.
음. 음.
그래서 이제 좀 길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아, 한 오 년 정도 해야지 아니면 뭐 삼 년 이상 해야지라고 생각하고 하시면은 좀 폐업률이 좀 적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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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근데 우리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궁금하실 게 아마 이걸 것 같아요. 그럼 조성민이 누구냐? 아까 짧게 소개하셨는데 지금 어디 지역에서 예, 자, 카페 허밍을 하고 계시는지.
아, 네. 저는 네, 대전에서 동구 삼성동이라는 조금 오래된 동네에서 열세 평짜리 작은 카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다행히 삼 년과 오 년을 넘었어요.
그러면 지금 십 년 하셨어요, 십 년.
네.
예. 그 삼 년을 넘긴 비법 소개해 주시면.
근데 이제 이게 그런, 그런 얘기가 있대요.
제일 말씀하셨던. 예.
어떤 거장이 있는데 이제 되게 달인이고 고수예요.
음.
그래서 그 자리에서 삼십 년을 하신 거예요.
음. 네네.
그 사람들이 어떻게 선생님 이 업을 삼십 년 동안 여기서 했습니까? 물어보니까 그 선생님이 망하지가 않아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라고.
<laughs> 망하지가 않아서.
네, 근데 이제 보통 삼 년 차까지는 정신이 없어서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
예. 음.
어쩔 수 없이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다른 일이 딱히 없는 거예요.
네. 음.
그렇다고 방안도 없고 해서 사실 그렇게 좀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음.
삼 년 차, 오 년 차 이렇게는.
음. 그러면 조성민 우리 대표님은 창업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그걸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아, 네.
요즘에 불황이니까 사실.
창업하기 전에는 우선 아르바이트, 커피숍 아르바이트와 이제 매니저 점장 한 이 년 정도 했고요.
예. 예. 음, 음, 음,
그 전에는 이제 디자인 회사 비슷한 곳에서 어, 약간의 디자인 한 일 년 반 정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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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전에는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뭐 백 일 만에 도망쳐 나오는 <laughs> 교수님이 아직도 보면 욕을 하는 약간 그런, 네, 네, 끈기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세요? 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건 카페만이 아닐 것 같은데 창업을 하셔서 왜 그 한 육 개월을 또 못 넘기고 일 년을 못 넘기잖아요.
그렇죠.
의외로 많잖아요. 뭐 삼 년이라고 얘기하지만.
네네. 맞아요.
근데 그게 뭐냐면 내 월급값도 안 되는 거야.
그렇죠. 근데 그게 다시 생각해보면 저는 이런 생각을 해서 좀 지금까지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제가 커피 아르바이트를 할 때 처음 받았던 시급이 삼천팔백사십 원이었거든요.
네. 아.
근데 그날 이후로, 그러니까 삼천팔백사십 원 이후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저는 시급을 그거보다 아래로 받아본 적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창업할 때도 이제 같이 창업을 제가 제안했던 누나한테도 어떤 얘기를 했냐면, 우리가 딴 데 가서 바- 매니저로 취직해서 시간당 버는 돈보다 천 원만 더 벌어도 성공이다.
음. 음. 어.
약간 저도 지금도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장님들이 일을 할 때 물론 자기 자본도 들어가고 대출도 땡기고 이래, 이래서 이제 문제가 생기긴 하는데 어쨌든 내가 다른 데 취직해서 버는 돈보다 조금만 더 벌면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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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생각하면 좀 오래 가는 것 같고요.
오케이.
약간 자본주의적인 그 생각으로 언제 손익분기점을 넘겨야 되고 내가 투자를 이만큼 했는데 수익은 이만큼이 돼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머리가 복잡해져서 그 길게 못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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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해보면 삼 년을 견뎌라네요.
그렇죠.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예, 삼 년을 견딜 동안에 적자가 봐도 사실은 최, 최대한 견뎌봐라 라는 얘기를 해주시고 싶은 거네요.
네. 네. 아, 잠깐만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위험하네요.
그런가? <laughs> 그런가?
<laughs> 네.
<laughs> 이러면 사실은 어, 예, 예,
아, 네. 근데 저희 선배님이 그 얘기 했거든요. 카페를 하다 망하면 두 번째 창업 아이템으로 반드시 카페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분 치킨집이었는데 치킨집을 하다가 망하면 두 번째 치킨집을 해야 된대요.
음, 어,
근데 저 이렇게 동의하는 게 망하면은 어쨌든 기물은 그대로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방만 빼서, 그러니까 그 월세 있는 데를 빼서 더 저렴한 보증금과 월세 있는 데로 옮긴 다음에 다시 해볼 수 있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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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업종을 바꾸게 되면은 이게 그렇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지 뭐. 예.
그러면 그 내가 갖고 있던 기물도 우선 너무 안 좋은 가격에 팔리고 또 새로 시작하려면 거기에 또 다른 어떤 자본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음, 음. 음.
보통은 대출로 땡길 테니까 그럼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한 가지 업을 시작했으면 조금 더 가봐야 된다가 제 생각하는, 네.
음. 음.
아르바이트 한다 생각하고 하면 스트레스 많이 안 받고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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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직설적인 좀 질문인데, 준비해온 질문은 아닌데, 십 년간 이렇게 카페 사업을 하셨어요.
네.
바리스타로서 하셨는데, 어, 먹고 살만 했는지, 아니면 자산 증가가 있는지, 뭐 금액은 얘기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게 뭐 십 년간 하신 거에 조금 본인 소득이 정신적인 만족 말고 실질적으로 이게 생활이 진짜 됐어요, 가장으로서.
음, 네, 소득이. 아, 네, 네. 아, 네, 됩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 요소니까.
네, 되고 이제 와이프가 이제 직장 다른 직장에서 일을 하다가 제가 이제 생각해 보니까 이제 와이프가 우리 쪽으로 들어와도 되겠다.
네. 음.
그래서 이제 들어왔고 현재는 네, 이렇게 점장으로 있고요.
아, 와이프도 합류하셨어요? 어, 어.
어, 제가 이제 새롭게 깨달은 거는 저 되게 긍정적인 사람이거든요.
어, 두시. 네. 네. 네네.
어떤 현실 고통을 잘 못 느끼는데 제 와이프한테 오티피, 오피피티 카드를 뺏기니까 우울증이 좀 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laughs> 네, 어쨌든 그렇게 오고 지금은 이제 같이 일하는 바리스타 한 여섯 명으로 같이, 근데 여섯 명이 한꺼번에 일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오, 예. 예.
이제 파트별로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고 있고, 네, 카페로 먹고는 살고 있습니다.
예. 음. 지금 사실 스타벅스는 이 코로나 사태에도 여전히 매출이 국내에서 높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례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삼십 퍼센트 폐점한다고 하는데 국내에서는 되게 아주 높은 비율을 유지하고 있죠. 근데 작은 카페들은 실제 되게 많이 어렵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어, 제가 이제 오 년 전에 이 난 스타벅스보다 작은 카페가 좋다라고 이 책을 쓰셨을 때만 해도 실은, 어, 작은 카페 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책 덕분에 우리 조성민 저자님도 나중에 배민 아카데미?
아, 네, 배민.
네, 거기 이제 특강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사실은 진짜 여전히 작은 카페가 스타벅스보다 좋다고 생각하시는지, 예, 이 책을 쓸 당시에 혹시 오 년 사이에 변화된 생각이 있으신지.
아니, 뭐 돈이 있으면 스타벅스가 <laughs> 이제 작은 카페, 그러니까 이, 이 개념은 어디가 좋다 나쁘다는 아닌데, 음, 저는 좋죠.
음, 음, 음,
저는 나중에 엄청나게 많이 성공을 해도 결국 생각해 보면은 예를 들어서 저의 꿈은 대전 랜드마크를 만드는 건데 이렇게 되게 크게 만든 다음에 카페를 그 큰 카페 안에 되게 작은 카페를 다시 만들고 싶어요.
음, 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은퇴를 하게 되면 저는 좀 외진 곳에 가서 작은 카페 할 것 같거든요.
어. 음, 어, 음, 음,
이제 뭐 이렇게 손님들 못, 못, 아, 못 오는 건 좀 그렇고 약간 좀 덜 다니는 곳에 가서 이렇게 자아실현하면서 좀 그렇게 살고 싶은데, 음, 그런 면에서는 작은 카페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오 년 동안에 변화된 건 없네요. 어찌 보면. 그러니까 이 꿈이나 비전이나 이런 것들이 그 페이스대로 계속 유지가 되시는 거네요.
아, 네, 네, 그렇죠. 네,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아까 이제 배민 얘기 나왔으니까 배민 강의는 가보시면 사실은 우리 카페 사장님들만 오시는 게 아니고 많이들 오시잖아요.
네. 음, 다 같이 오시죠. 네. 네, 네.
그럼 그분들은 어떤 내용을 듣고 싶어서 궁금해서 그 배민 아카데미 오셔요?
보통 이제 고객 관리 쪽으로 많이 불러주신 것 같아요.
음, 음.
배민에서 네 번 정도 불러주셨는데, 그래서 뭐 고객 관리 쪽 그러고 이제 제가 봤을 때 다른 업에서 보는 게 더 많은 힌트를 얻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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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희가 삼 호점까지 이제 프랜차이즈 형태는 아니지만은 어떤 지식 공동체로 카페허밍 삼 호점까지 있는데 일 년에 네 번 정도 만나고 일 년에 한 번은 해외로 커피 공부하러 이제 카페 투어를 가고 일 년에 한 번은 국내로 가는데, 처음 연도에는 이제 커피숍만 돌아다녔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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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커피 공부한다고.
음,
그래서 하루에 막 여섯 개, 막 일곱 개 이러니까 예, 너무 힘든 거예요.
음. 하루에?
그래서 야, 이건 아니다. 그러면 하루에 괜찮은 카페 한 곳, 두 곳만 가고 다른 거를 좀 보자.
어, 어,
근데 다른 것을 보면서 더 많은 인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서어서라는 서점이 있었는데 거기 이제 작은 독립서점인데 어디에든 있는 서점, 어디에도 없는 서점이라는 곳인데 거기가 되게 작아요.
어. 네, 네. 어,
한 요 세미나실만 한데 사람들이 이제 빠글빠글한 거예요.
음, 어,
가보니까 이십 대 친구들이 책을 이제 막 보고 있더라고요.
네, 네,
<clears throat> 그 책을 보면서 야, 저기서 인증샷 찍고 책만 보고 가겠다. 구매는 일어나지 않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구매를 하는 거예요, 이 친구들이.
음, 어, 그래요?
그래서 왜 구매를 하나 보니까 이 사장님이 이제 우선 훈남이라고 많이 알려졌어요. 그 페이스북에. 근데 훈남 얼굴도 보러 가는 거기도, 아니, 거기도 한데 책을 사면은 이렇게 봉투를 줘요.
아,
그 봉투에 약, 그 책 처방전이라는 봉투가 있고 거기에 사장님 이름을 써주는 거예요.
어, 음, 음,
그리고 이제 도장 찍을 수 있는 어떤 그 책갈피를 주시더라고요.
모든 책이에요?
그 책을 사면.
사면?
안 사면 안 줘요.
아, 아, 그렇겠지. 그렇겠지.
그러면 그 제가 봤을 때 그 책을 사서 인증샷을 찍으려고 그 자기 이름 있고 책 처방전 있는 거 그거를 위해서 구매를 하더라고요.
아, 예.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응, 과연 진짜 팔고 있는 게 뭘까?
야, 아주 전략적이네. 예. 음,
저 서점에서 팔고 있는 건 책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점들을 봤을 때 어떤 투어나 이런 거 봤을 때 이제 좀 영감이, 예, 영감이 오잖아요.
그렇죠. 예. 예. 인사이트를 얻는 거죠. 예, 어, 인사이트를 얻는 거죠.
그런 것처럼 저도 배민에 갔을 때 어떤 카페 얘기를 하면서 다른 이제 업종에 있는 사장님들이 그런 것들을 좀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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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 조성민 우리 대표님은요, 지금 이걸 뭐 예를 들면 뭐 마케팅용으로 뭐 관계 마케팅?
네.
예, 이라고 할 수 있는데, 관계 마케팅을 초창기부터 하셨어요. 실은. 그래서 아마 배민에서 고객 관리, 고객 관계 마케팅 때문에 아마 부-, 많이 부르셨을 거예요. 그 얘기 한번 하시죠. 우리 카페 허밍의 고객과의 관계. 사실 누나 팬들이 되게 많으신 분이에요.
네.
누나 팬.
저희 나라는 관계에 되게 중시한 나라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우리나라라고 부르잖아요.
우리나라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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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우리 동네, 더 나아가서 우리 남편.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카페도 보면은 우리가 되면은, 그러니까 알게 되면은 그 카페 단골이 되더라고요.
음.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음.
그러면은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호칭적인 측면에서 제가 형제만 둘이라서 제가 형이고 제 동생이 남동생이거든요.
음. 음.
저희 집안 다 남자들이 많아서 처음에 누나라는 말을 띄기가 어려웠는데 이제 그것도 고객님이라고 하면 절대 친해지지 않더라고요.
예. <laughs> 어렵죠. 음.
이게 호칭이 주는 그게 있는데 고객님이라고 부르면 친해지지 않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러면 고객님이 아니면 뭐라고 불러야 되냐 고민을 해보면 결국 누나밖에 없잖아요. 물론 처음부터 누나라고 하면 안 돼요. 처음에는 이제 몇 살이신지를 잘 물어봐야 돼요. 제가 더 나이가 많을 것 같은데 실례가 안 된다면 몇 살 정도 되셨냐.
예. 예.
저는 서른여덟인데 뭐 서른다섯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위면 이제 제가 누나라고 불러도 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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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보통 이렇게 가는 거죠. 또 이제 그렇게 관계를 맺고 이제 아는 사이가 좀 돼가는 거죠. 그렇게 아는 사이가 돼가고.
음.
어, 그러면은 카페를 할 때 제가 뭐를 봤냐면 친한 고객이 단골 고객이라고 착각이 일어나더라고요. 그 어떤 거냐면 어떤 고객님들은 매일 오는데 말수가 없고 그냥 커피만 사가시는 거예요.
아. 아, 좋은 고객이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집중해야 될 고객님인데 근데 이분은 말수가 없어서 제가 친하다고 느끼질 못하니까 서비스를 해드리거나 이런 거 못하잖아요.
예, 그렇죠. 어, 못하는 거죠.
근데 어떤 분은 뭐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오시는데 막 이렇게 막 해말가 해말가 그래서 막 어머 사장님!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동안, 예.
막 그래서 엄청 친해 보여요.
예.
그러면은 뭔가 서비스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그쵸.
그러면 약간 이게 뭔가 집중도가 잘못됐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쿠폰 북을 만들어서 거기에 실제적인 어떤 성과의 가시화, 그러니까 얼마나 오는지를 좀 쿠폰을 찍으면 보통 열 번을 찍으면 없어지잖아요, 쿠폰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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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쵸. 예.
그게 아니라 사라지지 않게끔 좀 숫자가 누적될 수 있게.
어, 이거 다르다.
예.
예, 뭐 백 번 이렇게 뭐 열 번마다 뭐 포인트를 뭐 보상을 줬겠죠.
그렇죠. 백 번 가장, 그렇죠. 열 번마다 드리는데 가장 많이 오신 분이 지금 이천팔백 장 정도 드셨거든요.
예, 예. 이천팔백 장.
네, 이천팔백 번 오신 거죠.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을 좀 보이게 만들어서, 그러니까 관계 마케팅이라고 말은 하지만 결국 이게 프로세스로 넘어가 줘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관계를 중시한다를 뭔가를 보여줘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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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모든 건 다 메시지가 있대요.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는 아직까지 진동벨을 쓰지 않는데요.
음, 음. 아, 그렇네요.
잘 생각해보면 걔네가 전략적으로 안 쓰는, 아까 스타벅스 말씀하셔서 그렇죠.
예, 블루죠. 예, 콜을 하죠.
걔네는 진동벨을 쓰는 순간 진동벨이 주는 의미는 그거래요. 너와 나의 단절이래요. 너는 너의 일을 하고 나는 나의 일을 해.
아, 아, 예.
그러면 쿠폰북도 약간 그런 메시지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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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신과 내가 계속 연결돼 있고 누적돼 간다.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상권적인 얘기 잠깐 좀 할게요.
네, 네.
근데 그 동네가 아파트 상권이잖아요.
그렇죠. 구백 세대, 구백팔십 세대.
그 정도 구백 세대. 어, 진짜 크지 않다.
네.
한 달에 좀 공개하실 수 있어요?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수익이 났어요?
저희가 연매출로 한 이억 이쪽 저쪽 합니다.
평균. 야, 연매출 이억.
네. 근데 그렇게 큰 건 아니라서
어, 아니, 그래도 그러면 사실은 한 달에 본인이 예를 들어 인컴으로 뭐 가져간다 그러면 한 오백 정도 남으셨어요?
오백에서 팔백 정도.
오백, 팔백.
네.
아, 요거는 이제 카페 좀 계산해 보시면, 장사하시려고 계산해 보시면 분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 열세 평, 그리고 그 한 구백 세대, 거기서 그 정도 수익을 낸다라는 건 사실은 비용 관리가 됐다라는 거, 그리고 매출 관리가 됐다라는 거. 근데 이거를 균일하게 유지한다는 게 사실은 되게 노하우예요. 그 힘, 근본적인 힘, 예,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근본적인 힘이요. 고객님들한테 있죠. 근데 저희가 이제 저희 카페에 거의 이제 그 명예의 전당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거를, 예.
쿠폰이 한 장으로 돼 있는데 그걸 앞에서부터 뒤까지 다 찍으면 이백오십 장이에요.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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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다 찍고 나면은 명예의 전당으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이백오십일 장부터 구백, 그러니까 천 장까지. 그럼 거기 명예의 전당 분들이 지금 한 백팔십, 팔십 명 이쪽 저쪽 될 거고요.
음.
그다음 거기서 이제 천장 넘어가면은 로열 패밀리라고 해서 그분들이 한 스무 명 정도 되거든요.
음.
근데 요분들은 매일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상 강화를 좀 시키는데 처음에는 원래 <clears throat> 상패를 드렸는데 열 번째 누나가 이거 쓸데없다, 이거 말고 좀 시-, 실질적인 걸 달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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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질적인 걸 줘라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예, 다섯 번째부터 명예의 전당은 아메리카노 쿠폰을 다섯 번째부터 드려요.
아주머니들인데? 예. 아, 아, 보상이 강화됐구나.
그러니까 보상이 좀 강화되는 거죠.
열 번째가 아닌 다섯 번째부터.
그렇죠. 다섯 번째 아메리카노, 열 번째 음료 쿠폰.
예. 음료 쿠폰. 아.
그리고 이제 로열 패밀리 천 잔 이상 드신 분들은 다섯 번째 음료 쿠폰, 열 번째 음료 쿠폰.
예. 어, 확실히, 아유, 완전히
네, 그러면 이제 월화수목 금요일 나오는 쿠폰이 나가는 거예요.
쿠폰이 나가는 거구나.
네, 그리고 이제 그 쿠폰은 다 쓸 수 있고요.
어, 어, 완전히 자본주의 시스템을 도입하셨네.
모든 음료가 가능하게끔. 아, 네. 그러니까 저는 멘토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시행착오와, 그러니까 첫 번째는 시행착오고요.
줄여, 줄여줘야 되니까.
두 번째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바로 해결해야 되는데 그때 멘토가 없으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